목사님 어때요? 좋아요. 여 집사님 어때요? 좋아요. 예.
얼굴이 너무 달라요.
얼굴이 다 천사처럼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영권을 받아야만이 내 주변에서 귀신이 도망가는데, 여러분이 기도 자리에 기름 부음이 계속 받게 되면 머리부터 발까지 건강이 임해요. 아무 염려할 필요 없어요. 오직 도구는 뭐다? 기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기도. 방언 기도밖에. 방언 기도는 하나님과 나와 1대1 전화 채널이에요. 1대1 전화 채널. 만약 여러분이 대통령하고 1대1 전화 채널 가지고 있다면 얼마나 힘을 받겠어요. 막 어깨를 으쓱으쓱 하니까요. 그죠? 나 이런 사람이야 하면서 옛날에 모토로라 막 이만한 전화기 들고 막 이러고 다니까요. 자, 그 다음에 내한테서 귀신이 떠나가고, 내 가정에서 떠나가고, 내 자녀에게서 떠나가고, 내 사업터에 떠나가고, 내 직장에 떠나가고, 떠나가야만이 누가 몰려와요? 사람이. 그렇죠. 그렇죠. 원리가 저렇게 1, 2, 3 적어놨잖아요. 그제야 사람이 이제 몰려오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에게 만약에 귀신이 붙어 아이고 지하고 이제 사람이 아이고 쟤 돈 빌려줄까봐 전화도 안 받아버려요. 그죠? 여러분 그 체험했을 거예요. 네. 저희 나이 온 사람들 다 체험했을 거예요. 처음에는 한 번은 빌려줘. 두 번째 저희가 제가 또 끊어요. 네. 사람이 안 와요. 내가 아파버리면. 내가 문제가 생기고 내가 어떤 일이 벌어지면 사람이 안 온다고요. 그 내가 영권으로 충만하게 될 때만이 사람이 여러분을 돕는 자가 막 몰려옵니다. 몰려옵니다. 거짓말처럼 몰려옵니다. 몰려옵니다. 믿는 사람 안에 깨어나봤어. 그러면 사람이 뭘 가지고 와? 사람이 돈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영권, 인권, 물권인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그 아내가 막 귀신이 버글버글해. 그럼 사람들이 오겠어요? 들어오자마자 저 뒤에 문 열고 딱 들어오면 소리 오싹오싹하니까 다 나가버려요. 그잖아요. 처음에 여기요. 여기 그 무슨 체육관이냐면 중량 드는 체육관. 조폭들 막 몸 키우는 거 있잖아요. 막 자기 막 젖먹던 힘가에서 막 그 중량 들어가고 몸 키우는 거 있죠. 그런 체육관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악한 영들이 많이 있어요. 그 전에는 또 뭐였냐. 호프집이었어, 술집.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오니까 막 사방에서 막 소름이 끼치는 거예요. 그래서 구석구석 가면서 저 안에 창고 저 안에 막 피 뿌리고 주방에 피 뿌리고 막 열심히 이 더러운 떠나갈 자니까 마치 그냥 왜 소리 지르는 것들 돼지 멱다는 소리 지르는 것들 다 떠나고. 여러분 여기 들어오면 편안하잖아요. 우리 집사님 혼자 여기서 기도해요. 혼자. 담대한 분이에요. 남자도 그렇게 못하는데. 그잖아요. 대단한 분들입니다. 우리 진짜 이렇게 될 때 여러분이 기도할 때 병은 다 떠나가고 여러분에게 임한 게 뭐다? 권능이다. 권능은 뭐다? 천사다. 천사가 임하면 임할수록 여러분에게는 형통의 복으로 이끌어 주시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